마땅히 행할 길을 가르치라. 입니다. 엄마가 어린 딸을 데리고 서점에 가서 책을 고릅니다. 내가 보고 싶은 책을 마음껏 골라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랬더니 아이가 책을 열심히 보고서 한 책을 엄마에게 갖고 옵니다. 그 아이가 내놓은 책 이름은 뭐냐면 올바른 자녀 양육법이라고 하는 책이었어요. 아니, 너 왜 이 책을, 많은 책들 가운데 왜 이 책을 갖고 왔니? 그랬더니 이 아이가 하는 말이, 엄마가 나를 제대로 교육을 시키는지 내가 이 책을 보면서 좀 연구를 하려고 그래요. 그랬다는 거예요. 참 맹랑하죠. 요즘요, 이 교육이라는 것이 참 쉽지가 않습니다. 세상에서 내 마음대로 잘 안 되는 것이 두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첫째는 뭐냐면 자녀 교육, 자식 교육이고, 두 번째는 저는 잘 모르지만 골프라고 그래요. 마음대로 안 된다는 거예요. 세상에서 자식이 잘 되는 것 부모들이 다 원하죠. 근데 내 뜻대로 안 되는 것이 또한 자식입니다. 어떨 때는 저걸 좀 때려서라도 고치고 싶은데 또 성장해서 그렇게 때릴 수도 없고 또 늦은 감이 있는 것 같고, 그럴 때 어떡합니까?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러죠. 성경에도 보면 정말 훌륭하게 키웠던 분들의 모습들이 있고 자녀들이 훌륭하게 컸던 인물들도 있습니다. 현재도 마찬가지입니다. 정말 속 한번 안 새기고 부모에게 효하는 그런 자녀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데 그런 아이들만 있는 것이 아니라 속을 새기고 마음 아파하게 하는 어린아이들도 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성경에도 그랬습니다. 성경의 인물들 중에 다윗과 사무엘과 솔로몬, 얼마나 훌륭한 인물입니까? 그런데 그 자녀들은요, 자식들은 제대로 말씀으로 성장하지 않았어요. 어쩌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녀를 주신 것, 축복이긴 동시에 또 한편으로는 그것이 책임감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적으로는 많이 성공을 했는데 정말 자녀가 잘 안 되는 그 모습을 보면서 안타까워하며 호소하는 그런 분들도 많이 있더라고요. 그럴 때 여러분 포기하지 마시고 하나님께 맡기시고 일단 내가 해야 될 도리를 끝까지 할 때 하나님은 때가 되면 다시 일으켜 세워주시고 올바른 자녀가 되고, 또 올바른 자녀는 더욱더 믿음 안에서 말씀 안에서 잘 자라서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귀한 자녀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어쩌면 이 자녀 교육은 인내인 것 같습니다. 그 인내가 필요합니다.
얼마 전 어린이 교육을 위한 책을 보았습니다. 당신의 자녀들의 인생을 망치는 길은 무엇인지 아십니까? 거기에 나오는 내용 가운데 이런 내용이 있더라고요. 당신은 아무 일도 하지 않으면 됩니다. 그러더라고요. 부모가 자녀 교육을 잘해야 되는데 신경을 안 쓰고 방치하고 놔두고 정말 세상 말로 방목을 한다 그러죠. 그렇게 하다 보면 자녀 교육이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어쩌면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이 이제 결혼한 부부들 또 청년들에게는 해당이 안 되는 그런 상황인 것 같지만 결혼을 하게 되면 그것이 집중적으로 삶에 와닿기 때문에 더 부분이 확실해지는 것 같지만 지금부터 배워서 지금부터 훈련이 되어서 준비된 그 부모로서의 역할을 잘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젊은이나 아니면 지금 장성한 자녀를 분들 모두에게 포함되는 귀한 말씀이기도 합니다. 정말 자녀 교육을 위한 하나님의 뜻, 우리에게 잘 설명해 주는 부분이 오늘 귀한 말씀이기도 합니다. 참 교육, 마땅히 행할 길을 자녀에게 가르치라. 어쩌면 이것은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이 아니라 명령입니다. 꼭 해야 되는 부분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첫째는요, 가르치는데 우리가요, 최선을 다하고 포기하지 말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됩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면 되는 것이에요. 이 말의 뜻, 어쩌면 이 가르치다라고 하는 이 의미를 생각하면요, 그 속에 깊은 뜻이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솔로몬 시대에 이 가르치다, 아이들이 태어나면요, 우유를 먹고 젖을 빨죠. 그럴 때요, 산파가 아이에게 젖을 힘있게 빨 수 있도록 훈련을 시키는데 어떻게 하냐면 이 입천장과 잇몸에 손을 넣어가지고 부드럽게 마사지를 합니다. 여기서 가르치다라고 하는 원문의 뜻은요, 이 솔로몬이 지었던 그 시대의 의미는 뭐냐면 이 산파가 그렇게 훈련을 시키는 거예요. 자연적으로 훈련이 되어서 억압하는 것이 아니라 자연적으로 사랑을 깨달으면서 아기가 자라면서 힘이 생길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것이 가르치다라고 하는 의미의 뜻이, 그 깊은 뜻이 그 속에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어쩌면 바른 교육이 아닌가 생각해 보기도 합니다. 스스로의 길을 찾아가려고 하는 마음이 생기도록 동기유발을 주는 그 교육, 그것이 쉽진 않지만 부모의 입장에서 그렇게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느 교장 선생님이요, 45년 동안 교직에서 몸담고 있다가 은퇴를 하시면서 많은 사람들이 모여있는데 거기서 연설을 했어요. 무슨 연설을 했냐면, 내가 초등학교 아이들을 수십 년 동안 가르치고 또 선생님들과 같이 지도를 했는데 가르치는 데는 내가 자신 있는데 한 가지는 내가 자신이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니, 교장 선생님, 그게 뭐예요? 궁금해하죠? 그랬더니 교장 선생님이 하시는 말씀이, 나는 모든 거 다 가르치는데 나를 본받으라 라고 하는 그 가르침을 못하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어쩌면 참 겸손하신 분인 것 같습니다. 자기를 바로하는 사람들의 가장 솔직한 고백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사람은요, 이렇게 자기 부족과 연약함, 온전치 못함, 그런 부분들이 늘 있습니다. 나를 본받으라. 특별히 자녀들이요, 볼 때에 부모를 어떻게 생각할까 그런 두려움이 있어서 나를 본받으라 이렇게 자신 있게 하지 못할 때가 있어요. 그러나 내가 못하지만, 나는 그렇게 연약하고 부족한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부모로 세워주셨기 때문에 싫건 좋건 간에 본받으라 할 수 있을 정도로 내가 먼저 훈련이 되어서 가르치는 역할을 포기하지 않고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 한 가지 그 힘이 있는데 그건 뭐냐면, 내가 가르치게 되면 나의 모습, 좋은 모습, 나쁜 모습 다 배우긴 하지만 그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는 그 모습을 배워라, 본받으라. 이렇게 하면 더 힘이 생긴다는 것이에요. 이 모든 것을 생각할 때 가르치기 이전에 어쩌면 부모가요, 부모들로서 그 역할이 참 중요합니다. 내가 먼저 배워야 되고, 내가 먼저 본을 보여야 되고, 내가 바로 서야지 자신 있게 할 수 있다라고 하는 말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요, 신앙생활을 똑바로 하지 않으면 나를 본받으라 할 수 없는 자신감이 없는 것처럼 내 속에 정말 우리 부모들이, 어른들이, 먼저 된 자들이 신앙생활을 똑바로 하면서 가정에서 밖에서 동일한 그런 사랑의 표현을 나누는 귀한 우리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녀 교육은요, 우리 부모들에게 주어진 거룩한 사명인 동시에 해야 될 명령입니다. 자녀 교육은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은 명령이기 때문에 꼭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아이들이 잘 자라니까, 아니면 내가 힘이 없어서 시간이 없어서 맡기는 것, 어쩌면 위탁하는 것, 그것도 중요합니다. 그런데 자녀들은요, 자랄 때 가정에서 더 많은 시간을 소비하고 더 많은 것을 배우고요, 보고 자랍니다. 어떤 면에서는요, 교회 교육의 그런 중요성도 있지만 이 교회에 와가지고 일주일에 한두 시간으로 그 모든 교육이 맡겨졌을 때 전부가 다 되냐? 그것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더 많은 양이 하라고 되는 그 가정에서의 그 교육이 정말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생활과 말과 행동이 우리 부모들이요, 바로 가야 되고요, 바로 서야 되고요, 솔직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 의미가 그 속에 있는 줄 믿습니다. 정말 어리석은 부모는요, 자녀 교육은 결코 무시되거나 소홀히 여기는 그런 부모가 아닌 그분들이 어리석은 부모가 아니라는 것이에요. 그 때문에 우리가요, 정말 믿음 안에서 말씀 안에서 잘 키우고 훈련시키는 우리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둘째로는요, 마땅히 행할 길을 가르치고 인도하라. 내가 가지 못했던 아쉬운 길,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그런 일들, 어쩌면요, 그에게 가장 적당하고 합당한 길로 내가 스스로 힘으로 할 수 있을 때까지 이끌어줘야 된다라고 하는 그 뜻이 그 속에 포함이 되는 것이에요. 내가 못했으니까, 나도 못했으니까 너는 그렇게 해야 된다. 그것이 아니에요. 새로운 길을 열어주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뜻을 발견케 하여 주셔가지고 그 자녀들을 그렇게 인도해야 되는데 마땅히 행할 길을 가르치는 것, 그 일이 참으로 중요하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어린아이들은요, 그 마음이요, 하얀 도화지 같아요. 그것을 뭘 그리느냐, 어떤 색깔을 그리느냐, 그것을 믿어요. 그 생각대로 가는 거예요. 어린아이들은요, 그 말을 참 순수하게 받아들여요. 저희 막내 아이 얘기를 해서 죄송한데요. 지난 고난주간 때요, 그 전도사님이 우리 어른들에게도 그렇게 말씀드렸잖아요. 하루에 한 끼 금식하고 하루에 5장씩 성경을 읽으십시오. 근데 여러분 하셨습니까? 하신 줄 믿습니다. 근데 이 녀석이요, 전도사님의 말을 곧이곧대로 믿는 거예요. 저는 아침에 밥을 먹어야 되거든요. 근데 이 녀석이 안 먹겠다는 거예요. 월요일서부터. 야, 밥을 먹어야지 학교 가서 공부, 뭐 그때 방학이니까 뭘 하지. 아유, 안 된다는 거예요. 야, 그러면 야, 점심 때 하자. 안 된다는 거예요. 그 금식을 해요. 또 잘 때 되니까 얘가 안 자고 뭘 읽더라고요. 그래서 너 왜 안 자냐? 오늘 성경 5장을 읽어야 된다. 그 5장을 읽더라고요. 보니까 더 읽어요. 그런데요, 그 막내는 하는데 죄송한데 둘째 녀석은 이제 10대 후반이 되니까 이 말을 안 듣는 거예요. 말을 받았는데도 그렇게 하라고 했는데도 배고파서 못 참겠다는 거예요. 성경을 다 그렇게 못 읽겠다는 거예요.
이처럼요, 어렸을 때 그런 교육이 참 중요합니다. 어렸을 때 그런 모습이 순수한 모습이고요. 그것을 잘 받아들여요. 제가 그 학교 다닐 때 논문을 썼는데 어떤 논문을 썼냐면 어린이 교육에 대한 그런 논문을 썼어요. 근데요, 이 어린아이들이요, 어렸을 때 예수님을 믿었던 아이들은요, 나중에도 방황하다가 거의가 나중에는 돌아옵니다. 하나님 곁으로 돌아옵니다. 그런데요, 어른이 되어서 예수님을 믿고 영접했던 사람들이 때로는 시험이 들고 어려움을 겪게 되고 방황하게 돼서 하나님 앞으로 돌아와야 되는데 그 수치는요, 어린아이의 반도 안 되더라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린아이 때의 그 신앙, 어린아이 때의 그런 믿음, 심어주는 것, 훈련시키는 것, 마땅히 가르칠 일을 가르치는 것이 참으로 중요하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자녀에게 무엇을 심어주고 있습니까? 대강 적당히 살아라. 요령껏 살아라. 남들도 그렇게 사는데 그런 요령이 있어야 돼. 그렇게 하지 않으면 세상을 살아가기 힘든 거야. 그렇게 가르칩니까? 아니에요. 마땅히 가르칠 것, 정직하게 여러분 가르치는 우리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럼 무엇을 가르쳐야 되는가? 미국의 오레곤주의 어떤 작은 마을에 있었던 일이에요. 장난꾸러기들이요. 그 길 표지판이 있는데 미국에는 그 길 표지판이 위에 있잖아요. 그 방향을 반대로 바꿔놨어요. 그래서 사람들이요, 그것을 보면서 지금처럼 뭐 GPS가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이름을 보면서 가는데 다 반대로 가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냥 반대로 갔다가 거기에 가보니까 도착할 지점이 안 됐어요. 한참 갔다가 시간을 소비하죠. 기름을 소비하죠. 모든 생활을 정말 이것이 뒤죽박죽이 되죠. 그래서 다시 원점으로 돌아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원점으로 와요. 그래서 이게 웬일인가 그랬더니 아이들이 그 길을, 방향을 반대로 틀어놓은 거예요. 방향을. 마찬가지로요, 우리의 삶 속에서요, 이 길을 잘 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반대로 가게 되면요, 나중에 후회하게 되고요, 소모하게 되고요, 그 시간이 얼마나 아깝습니까? 그래서 우리 자녀들을 교육할 때 이 길을 잘 들여야 되는데 어떤 길을 잘 들여야 되냐? 말씀으로 길을 들여야 돼요. 여러분, 음식도 마찬가지예요. 아이들에게요, 아이들 다 키웠던 그런 부모님도 계시고 지금 키우는 부모님들 계신데요. 아이들이 뭘 먹느냐에 따라서 그것이 평생을 갑니다. 피자나 햄버거를 좋아하는 아이, 좋아할 수 있어요. 미국 생활이니까.
그런데요, 그것만 먹게 되면요, 커서도 그것만 먹게 돼요. 그런데요, 김치를 먹으면서 김치찌개를 먹고 된장찌개를 먹게 되면 커서도 그걸 먹게 되는 것이에요. 그 입맛이 그것을 바뀌는 거예요. 왜냐하면 길이 들여져 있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신앙으로, 믿음으로, 말씀으로, 성경으로 길을 들이게 되면요, 그 길이 들여져서 커서도 그렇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다시 한번 22장 6절을 보겠습니다. 잠언서 22장 6절 읽겠습니다. 시작이요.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이것은 우리나라 말로 얘기를 하면은 3살 버릇 80까지 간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늙어도 그것을 잊어버리지 아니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그것이 길이 들여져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요, 길을 잘 들여야 되는데, 그러면 어떻게 길을 들여야 되나? 자녀 교육의 핵심은 뭐냐면 성경이라는 것입니다. 요즘 우리들의 자녀들을 가르칠 때 너무나 많은 것을 가르쳐요. 한국보단 그래도 좀 덜하더라고요. 그런데 많은 것을 가르칩니다. 마땅히 행할 것을 가르쳐야 되는데 그것을 제외하고 다른 것을 먼저 가르칠 때가 있어요. 궁극적인 것, 하나님의 말씀인 이 성경을 가르쳐야 되는데 그것 외에 다른 것을 가르칠 때가 있어요. 그건 길이 잘못 들여져요. 그래서 우리는요, 성경을 가르쳐야 돼요. 링컨이요, 이 많은 수많은 대통령들 가운데 가장 존경받는 대통령 꼽으라면 링컨이지 않습니까? 링컨이요, 어렸을 때 어머니를 일찍 여였어요. 어머니께서 돌아가실 때 유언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유품을 하나 주는데 그게 뭐냐면, 얘야, 내가 가난해서 줄 건 없고 너에게 유품으로 하나 주겠다. 내가 평소에 보던 이 성경을 너에게 주겠다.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뭐라고 하냐면, 성경을 가까이 하면 이 성경 속에 모든 것이 있기 때문에 이 삶을 살아갈 때 진리로 갈 수 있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대로 가는데 이 성경을 외면하게 되면 너의 삶이 불행해진다. 그런 유언을 했어요. 실제로 이 링컨이요, 여러 가지의 모든 일 정말 하다못해 구두 닦기도 해보고 또 여러 가지의 정말 삼디역정의 그런 일들을 해보고 상원의원, 하원의원, 주지사에도 몇 번을 했지만 떨어지는 그런 가운데서도 그 흔들리지 아니하고 꿋꿋하게 변함없이 갖고 대통령이 됐었던 그 이유는 바로 기자가 물어봤는데 어떻게 그렇게 여기까지 왔습니까? 그랬을 때 그가 한마디가 있어요. 어머니께서 주신 이 성경, 이 성경을 보면서 지금까지 왔습니다. 라고 하는 것이에요. 바로 그거예요. 우리가 무엇을 가르치고 무엇을 아이들에게 귀를 들입니까? 여러분, 우선은요, 성경이라는 거예요. 그 성경을 가르치려면 내가 먼저 성경을 잘 알아야죠. 읽어야죠. 본대로 생각한 대로 되는데요. 그럼 부모가 보여주고 생각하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평소에도요 성경을 읽으세요. 교육 차원에서도 읽으세요. 아이들이 읽게 되는 거예요. 담는 거예요. 컴퓨터만 해보세요. 아이들이 컴퓨터만 해요. 다른 책을 해보세요. 드라마 보세요. 아이들도 드라마 보는 거예요. 성경을 보세요. 성경을 보게 되어 있어요. 말씀대로 양육해야 돼요. 그것이 마땅히 가르쳐야 될 우리의 행실입니다. 두 번째로는 뭘 또 가르치냐면 물질과 하나님 섬기는 일을 분명히 가르쳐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어릴 때부터요. 하나님께 드릴 거 철저하게 구별해서 드려야 돼요. 쿼터라든지 아니면 그 용돈의 10의 1을 정해서 분명하게 드리는 그런 훈련이 돼야 돼요. 그런 모습이 돼야지 나중에 늙어서도 그것을 잊지 않고 해야 된다, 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렇게 된다는 것이에요. 그것이 훈련입니다. 훈련. 감사의 예물을 드릴 때도요, 부모의 손을 빌리지 말고 고사리의 손이라도 직접 드릴 수 있는 그런 훈련. 그것이 기본이거든요, 우리에게. 그런 훈련을 드릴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또 어떤 교육을 시켜야 되냐면 기도를 가르쳐야 됩니다. 험악한 세상을 살아가면서 바르게 살 수 있는 것은요, 기도밖에 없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저 연약합니다. 이 험악한 세상 어떻게 살아갑니까? 그것이 기도예요. 나를 내려놓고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 붙잡는 것이 기도예요. 부모가 그 모습으로 살 때요, 자녀들도요, 기도하게 됩니다. 요즘 세상에 보면 인터넷을 통해서 영화와 만화와 음악과 오락 등 얼마나 많은 그런 부패들, 폭력들이 이 홍수처럼 쏟아지고 있는 세대에 살고 있는지 모릅니다. 어린아이들뿐만 아니라 청년들, 청소년들까지 그러한 삶을 살게 되어 있어요. 그럼 이 험악한 세상을 어떻게 헤쳐나가며 바르게 살아갈 수 있는가? 내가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되는 거예요. 나는 연약하지만 하나님이 있기 때문에 같이 가기 때문에 든든해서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뭐냐면 기도라는 것이에요. 그 기도를 가르쳐야 됩니다.
또한 부모를 사랑하는 것을 가르쳐야 되는 것이에요. 에베소서 6장 1절부터 3절에 있는 말씀. 다음 주는 어버이주일이라 이런 말씀을 하려고 했는데요. 한번 같이 다 나누기를 원합니다. 자녀들아, 너희 부모를 주 안에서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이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니 이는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할렐루야. 효도도요 교육이에요. 내가 살아계신 부모님께 효도하는 것 자녀들이 배우는 거예요. 삶에서 배우는 거예요. 내가 효도하지 않았는데 자녀에게 효도하기를 바라는 것,